건강원 창업 컨설팅 유튜브 방송 즙 변질된 사연 출발하겠습니다.
익산대 약재개발과.
전북대학교 한약자원학과.
지금부터 중탕기에서 변질되는 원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건강원에 이런 중탕기가 있는데요. 중탕기에 압력식과 온도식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면 온도식은요, 여기에 온도가 이렇게 보여요. 보이는데, 자, 어떤 집은요 120도로 압력을 줘야 되고요. 어떤 집은 125도로 줘야 돼요. 지금 설명하는 영상은 동물집, 민물집에 한해서 설명하는 겁니다. 다시 갑니다. 자, 압력식과 온도식이 있는데요. 온도식은 125도를 주셔가지고 소화를 여러분 하셔야 됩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 솥은 압력식인데요. 보시면 이 압력기가 있어요. 이 압력기가 1.8로 세팅해갖고 소화가 오면은요, 다시 야가 0.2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중에 혹시 즙을 좀 연하게 가공하기 위해서 이 압력을 자꾸 낮추면 변질돼요. 자, 요점 핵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온도식은 125도로 민물류, 동물류 3번 이상 소화를 주셔야 된다. 압력식 여기 0.18 소화 와서 전원을 끄면 2까지 자동으로 소화가 올라가야 변질이 안 된다. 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건강원 창업 컨설팅.
네, 반갑습니다. 건강원 창업 컨설팅 본점 익산 백제 약초건강원에서 건강원 즙이 변질된 거 원인과 변질된 상태를 확인한 영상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포장된 파우치 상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즙이라고 보겠습니다. 옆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풍선처럼 부풀어지지 않은 상태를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정상적인 상태의 즙이라고 보겠습니다. 건강원 즙을 정상적으로 가공했을 때 이렇게 서른한 곳에 1년을 놔도 변질이 없는 거예요. 근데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포장지 이것은요, 이렇게 풍선처럼 부풀어 있는 상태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왜 이렇게 풍선처럼 부풀어 있는가, 이 원인을 살펴보는 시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풍선처럼 부풀어 있는 즙은 변질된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 안에 있는 영양분이 있는데요. 영양분이 미생물이 숫자가 늘어나면서 방구를 껴갖고 이렇게 풍선처럼 가스가 찬 겁니다. 그래서 이게 변질된 거라고 보는데, 여러분들이 혹시 갖고 계시는 즙 중에 이렇게 풍선처럼 부풀어 있으면 변질됐으니까 드시면 안 돼요. 즉각 버리셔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왜 이렇게 변질이 되는가, 그 원인 분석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끊어버리세요.
건강원 창업 컨설팅.
지금부터 중탕기에서 변질되는 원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건강원에 이런 중탕기가 있는데요. 중탕기에 압력식과 온도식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면 온도식은요, 여기에 온도가 이렇게 보여요. 보이는데, 자, 어떤 집은요 120도로 압력을 줘야 되고요. 어떤 집은 125도로 줘야 돼요. 지금 설명하는 영상은 동물즙, 민물즙에 한해서 설명하는 겁니다. 다시 갑니다. 자, 압력식과 온도식이 있는데요. 온도식은 125도를 주셔가지고 소화를 여러분 하셔야 됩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 솥은 압력식인데요. 보시면 이 압력기가 있어요. 이 압력기가 1.8로 세팅해갖고 소화가 오면은요, 다시 야가 0.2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중에 혹시 즙을 좀 여러 개 가공하기 위해서 이 압력을 자꾸 낮추면 변질돼요. 자, 요점 핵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온도식은 125도로 민물류, 동물류 3번 이상 소화를 주셔야 된다. 압력식 여기 0.18 소화 와서 전원을 끄면 2까지 자동으로 소화가 올라가야 변질이 안 된다. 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소화가 잘 되면은요, 이제 중탕기에서 유압기로 넘기는데요. 중탕기에서 넘길 때 우리가 스텐 바가지를 사용해요. 그러면 스텐 바가지에 수분이 묻어 있으면 안 돼요. 그거 꼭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 유압기로 넘어가는데요. 자, 유압기로 넘어가는데 유압기 내통, 외통, 유압기 판 수분이 묻어 있으면 안 됩니다. 꼭 세척하고 완전히 건조한 거 확인하고 여기 사용하셔야 돼요. 여기까지 이물질이 수분이 묻어있으면 변질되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살균기에서 살균을 해요. 팔팔 끓인 뒤에 3분 이상 100도씨로 더 끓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보시는 바와 같이 포장지에 투입하는데요. 포장지에 투입하기 전에 먼저 한 컵, 두 컵 정도 투입해서 포장을 해서 빼내시고, 그 다음에 전체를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투입해야 변질이 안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포장을 해서 한 봉, 두 봉, 세 봉을 빼서 버린 후에 카운터를 하시고 고객에게 드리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건강원 기계몰 사이언스 일산 본점 백제 약초 건강원에서 건강원즙 부풀어 있는 풍선 모양을 살펴봤고 다시 변질 안되게 할 수 있는 원인을 분석해 봤습니다. 끝까지 시청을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 좀 더 유익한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ame all this way to see you.